한마디 해주시죠. 아이.
준비됐어.
강아지 같았어요. 최고다. 오케이, 컷. 네, 나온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
워키 라카 토끼 워키 워키 라카 토끼 워키 워키 라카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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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워키 라카 토끼 워키 워키 토끼 워키 워키. 어 그래.
You like cheese? I like cheese.
Do you like cheese?
Yeah. I'm cheese boy. Do you know mozzarella?
Mozzarella.
I like mozzarella. Mozzarella. It's me, it's me. 나는 나야.
맛있어, 맛있어. 뭐 하나 골랐어요. <laughs> 정우 씨, <laughs> 정우 씨.
아, 이건 맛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맛 없을 것 같아요. 다시 골라.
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맛 없을 것 같아요. 다시 골라.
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맛 없을 것 같아요. 다시 골라요.
이건 안 돼.
네, 태용맘, 태용맘, 태용맘이 불합격.
먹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걸 갖고 와요.
몰래 넣어, 몰래 넣어. 좋아, let's go. 몰래 넣기, let's go. <laughs> 몰래 넣어. 정우 씨.
부드러운 고기
야, 이러면 하지. Good? Yeah. Really? <laughs> Try this. 뭐야? 왜 이래? 어, 연예인이다, 연예인. 빨리 빨리 씻기자. 샤워 시키자.
Alright, 우리 이제 샤, 토마, tomato shower.
야야야.
Come in. Come in. 아, 귀엽네.
오렌지.
아, 이거 안 잘려.
맛있다, 그지?
응.
I like me.
귀요미네.
뭐야?
어, 심쿵.
근데
저도 축구선수 꿈이에요.
아, 진짜? 축구선수 꿈이야?
골키퍼가
골키퍼가 꿈이야? 아, 형도 축구 진짜 좋아하거든.
근데 그럼 그냥 축구선수 되지. 근데 왜 아이돌, 아니, 아니 근데 왜 가수가 됐어?
어, 이게 점점 더 커가면서.
아, 꿈이 바뀐.
그치? 아무래도.
나도 크면서 꿈이 바뀔 수도 있어.
안 돼요. 안 되지. 엄마한테 읽어요.
걱정된다.
약간, 약간 엄마 나 어? 귀엽다고?
어이구야.
고마워. Good morning. Good morning, 아메리카노. 아침엔 역시 good morning 아아지. 안에 있는 그 물컹물컹한 그 액체는 제거해줘야 돼요. 알지? 나 얼마나 섬세한지. 얼마나 섬세한 사람인지 알지?
알지.
요리에 대해서 일도 모르지만 한번 해볼게. 내가.
야야 잘했어 잘했어.
나 괜찮았지?
야 진짜 천재야.
네. 널 만나고 이 도시는 눈부시게 빛나 어디든
나를
널 만나고 이 도 네. 널 만나고 이 널 만나고 이 널 만나고 이 도시는.
어, 좋아 좋아. 몇 번 더 해볼래요?
네. 언제까지라도 같은 곳을 바라봐.
진성인지 가성인지 알 수 없는 이 예쁜 목소리 좋아요.
같은 곳을 바라봐. 자기 진짜 잘해.
조각하는 것 같아.
진짜 더 해야 돼. 알잖아.
나 진짜 칭찬 받으려고 했는데.
잘했어, 잘했어. 칭찬해줬잖아.
야, 사분의 일, 삼만 다 먹어.
저희
할 필요 없어. 하지 말자. 이거? 그냥 먹자. 네. 보통이 아니야. 아, 여기 뱀 나오는 거 아니겠지?
네, 안 나와요.
뱀! 꽃을 든 남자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 번, 오케이. 오케이, 삼 번. 음.
꽃이 어디 갔지?
사 번.
여기 있네?
여기.
아 좋아 좋아. 부러워하지 마. 부러워하지 마. 내가. 어? 우리 음료수 안 받았어.
아, 왜?
잠깐만.
빨리 막 오기 전에 다 먹어야 돼요.
아, 빨리 왔어요.
아이, 씨. 이게 뭐야?
야, 너 원래 스프라이트였잖아.
나 바꿨잖아.
아우. 뭐야, 바꾼다고 얘기도 안 해.
옆에 있었어.
One, two, three, four. 잘자 오늘도. <laughs> 아, 이거 죄송해요.
설명할 수 없어. 수많은 얘기들
항상 건강해요, 여러분. 이따가 봐요. 저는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